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들이 대통령 선거에 나서면서 내세웠던 선거 구호가 궁금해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승만의 선거구호 초대 대통령 선거는 선거 자체가 국회의원에 의한 간선제인데다 이승만의 세력이 압도적이었던 탓에 이렇다 할 선거구호 시행되지는 않음. 실질적으로 삼 대 대통령 선거 때부터 선거구호가 형성. 이승만의 선거구호 갈아봤자 별 수 없다는 당시 야당인 신익희 후보의 못살겠다 갈아보자는 구호에 대응해서 생김. 사 대 대통령 선거의 구호도 역시 마찬가지임. 민주당은 조병옥 후보의 급서에 따라 슬픔을 거두고 다시 싸움터로라는 구호로 자유당을 공격하자 자유당에서는 트집마라 건설이다라는 헤드라인으로 이승만, 이기붕조의 지지를 유권자에게 호소함. 이공화국 시대에는 대통령이 국회에서 간선으로 하였고 의원 내각제였기 때문에 이렇다 할 선거구호는 없었음. 박정희의 선거구호. 박정희는 줄곧 농민의 아들, 가난한 농촌 출신을 내세워 평범화 내지 평민화 전략을 구사함. 공화당은 농부가 황소를 부리는 그림과 함께 지지를 유도하거나 농민의 아들임을 내세우면서 촌노와 함께 추수하는 박 후보를 내세우기도 하였으며 만화를 정치 광고에 활용하는 등의 다양한 선거 구호 개발. 칠 대 대통령 선거에서는 공화당의 안정 속의 성장, 논리의 대중시대의 문을 열자는 슬로건을 내세움. 그 후 유신정부에서는 통일주체국민회의에서 간선으로 뽑혔기 때문에 대통령 선거 때에 선거 구호는 나타나기 힘듦. 전두환 대통령 역시 간선제 대통령이기 때문에 선거 구호는 나타나지 않음. 천구백팔십칠 년 직선제로 개편한 후 선거 구호가 활발히 나타남. 팔십칠 년 대통령 선거전은 권위주의를 청산하고 보통 사람의 시대를 주장하며 안정 속의 성장을 내세운 민정당 노태우 후보의 이슈와 군정종식을 내세우며 진정한 민주정치를 실현하겠다는 김영삼 후보와 평화와 화합의 시대를 슬로건으로 한 김대중 후보의 선거 광고는 선거 캠페인의 새로운 장을 열음. 김영삼의 선거 구호는 신한국 창조란 선거 구호 사용. 김대중 후보는 정권교체 즉 바꿔보자. 정주영 후보는 경제 대통령이란 구호 사용. 김대중 대통령의 선거 구호는 정권 교체와 경제 살리기, 이회창 후보는 세대교체와 안정 속의 개혁, 이인제 후보는 세대교체와 젊음과 패기란 구호 사용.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